신상 발언은 개인의 명예가 실추되는 것이고 의사진행 발언은 이 의사를 어떻게 할 것인가인데 왜 신상 발언의 기회를 주지 않습니까?
무슨 명예를 얼마나 누가 실추시켰다고 그러십니까?
아니, 삼십구 년 동안 군대 생활한 저보고 간첩이라고 하는데 그것, 그것만큼 명예가 실추되는 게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그럼 신상 발언 기회를 주셔야죠. 한기호 존경하는 한기호 의원님이 보고 제가 간첩이라고 한다면 그것처럼 불명예스러운 거 있겠습니까?
아니,
신상 발언할 기회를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누가 간첩이라 그랬죠? 김병주 의원 보고?
예?
스스로 간첩이라는 <laughs> 이야기를 왜 하고 있어요?
이래서 제가 이래서 안 하는 게 좋겠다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니, 그 점에 대해서는 신상 발언을 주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대단히 중요.
괜히 지금 회의도 하기 전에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판단하고 있다면 당연히 주셔야 맞죠.
아니, 저는
그러면 알았습니다. 신상 발언하시고 신상 발언하실 기회를 다시 드리겠습니다.
저도 신상 발언하겠습니다.
예.
네, 본 의원은 어, 신상 발언을 하는 것이 너무나 슬프고 분노스럽습니다.
삼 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후배들이 앉아있고 또 전우인 한기호 위원장님과 신원식 의원이 앉아있는 자리에서 이런 신상 발언을 하는 제가 너무나 괴롭고 분노스럽습니다. 최근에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 국방부, 당정대가 조직적으로 제가 북한과 내통했다는 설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삼십구 년 동안 군에 헌신한 저의 명예는 땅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저는 요새 밤잠이 자지 않, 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 무인기 침투 도발과 관련해서 본위원은 언론 인터뷰에서 북한 무인기가 비행금지구역 침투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저 밑에서 검열단에서는 검열을 할 때 이런 가능성을 열어놓고 점검하고 제대로 해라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비행금지구역을 침범했다고 단정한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참은 이례적으로 해당 발언에 대해서 즉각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본위원회 주장에 대해 국방부 출입기자단 백불에서 전하규 국방부 대변인은 적을 이롭게 하는 행위라고 비난했습니다. 이상준 합참 공보실장은 강한 유감을 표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합참의 전비태세 검열 결과 북한 무인기가 피 칠십삼 비행금지 구역을 침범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사과를 해야 되는데 적반하장격으로 사과는 하지 않고 오히려 당정대가 조직적으로 저를 간첩으로, 그러니까 내통했다, 북한과 내통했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 내통했다 글쎄 말이에요.
섣부르게 잘못된 정보를 국민들께 전파한 국방부와 합참은 진심 어린 사과를 요구합니다.
그 정보 어디서 구했냐고 물어봤지.
그리고 아무런 근거 없이 이적행위와 강한 유감 표명을 운운하며 본위원을 합리적인 주장을 매도하고 명예를 실추시킨 점 큰 유감을 표합니다.
지도만 볼 수 있다면은 누구나 제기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 국방부와 합참은 안일한 자세로 본위원회 주장을 매도했고 대통령실과 정부, 여당은 이에 한 발 더 나가서 저를 북한과 내통했다는 등 이러한 주장을 하게 됐습니다. 김은혜 홍보수석부터 시작한 발언입니다. 정보를 어디에서 입수한 것인지 자료의 출처에 대해 당국에서 의문을 품고 있다. 신원식 국방부 간사는 북한과 내통하고 있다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로 한술 떴습니다. 당정대가 이렇게 정치적인 공작을 하고 음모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장하고 있는 대다수는 지금 당정대가 조직적으로 음모 공작을 하고 공작 정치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국방부 장관과 합참의장은 국방위가 열릴 때 앞에서 사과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 야당 의원님들께서도 저의 명예를 실추시켰는데 이에 대해서는 사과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